안녕하세요. K스토리모아입니다. 혹시 여러분 동네에도 정체가 궁금한 사람이 한 명쯤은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우리 동네에서 몇 달 동안 화제가 됐던 정체불명의 우체부 이야기입니다. 저는 올해 서른아홉, 이름은 최미란입니다. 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다세대 주택에 살고 있어요. 그 동네는 골목마다 작은 우편함이 늘어선 곳이라 우체부 아저씨를 거의 매일 마주치곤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봄부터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누군가 몰래 편지를 넣고 간다는 거예요. 새벽 삼 시쯤 초록색 가방 맨 남자가 편지 넣고 가더라. 우체국 사람은 아니던데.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저희 집 우편함에도 어느 날 하얀 봉투가 들어있었습니다. 봉투엔 주소도 발신인도 없고 단지 오늘 하루도 버티느라 수고했어요라는 짧은 문장만 적혀 있었죠. 저는 순간 소름이 돋았지만 어쩐지 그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 후로 이웃집 아주머니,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택배기사님까지 하얀 봉투를 받았다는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편지는 늘 짧고 다정했습니다. 당신의 웃음이 누군가를 살리고 있어요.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나을 거예요. 동네 사람들은 그 정체불명의 우체부를 두고 궁금해하면서도 은근히 기다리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밤늦게 퇴근하다 골목길에서 초록색 가방을 맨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그는 편지 한 통을 우편함에 넣고 조용히 뒷모습만 보인 채 사라졌죠. 저는 순간 그를 부를까 하다가 왠지 모르게 그냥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그 남자는 다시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골목 어귀의 우편함에는 여전히 가끔 하얀 봉투가 도착합니다. 저희 동네 사람들은 그를 동네 미스터리 우체부라고 부르며 서로가 서로에게 작은 친절을 나누기 시작했죠. 여러분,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건 거창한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작은 메모 한 장, 따뜻한 한마디가 지친 사람을 웃게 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사연과 이야기, K스토리모아에서 또 만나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연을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